야, 너희들 이름 뭘로 할 거야? 너희들 이름 뭘로 할 거야?
아구 이쁘다.
나 예지.
태연아, 너는 이름 뭘로 할 거야?
나 예지 안 할래.
그러면
난 민키 할래.
민키.
나 식빵이야, 크야.
가! 난 민키 할래.
추팡이?
난 민키 할래.
식빵.
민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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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키.
민기한테 와서 해봐. 민기가 좋아해.
아, 민키 꼬리에 묻을 것 같아요. 가라! 가라, 가라, 가라.
확대해야지.
내 민키 여기서 만져봐봐. 됐다. 저 와봐.
오, 아주 크다.
이렇게 들고 와야지. 만져봐, 만져봐. 잡고 있을게. 아, 이거 이렇게 다 여기 뭐.
안녕하세요. 몰폰이에요.
응, 뭔 소리야?
사실 아니에요.
너 좋아하는 거야? 안 물어.
떼세요.
이렇게 하면 물어.
제가 너무 조금했나봐요.
아, 이렇게 할까? 하면 안 돼, 하면 안 돼. 아이고 이쁘다, 아이고 이쁘다.
야, 내 옷에 묻었어.
왜? 나 옷에 진짜 많이 묻어.
이쁘지? 네, 그거 갖고 갈게, 여기로.
나 액젓 만들고 싶은데 액젓 뭐 어떻게 만들지 모르겠어.
언니가 잡고 있을게. 여기 일로 와. 언니 언니 옆으로. 여기 지금 영상 찍는 중이야. <gasps> 양말 묻었다.
어, 양말 벗어.
아니, 양말 할 수 있어. 뗄 수 있겠다.
저 씻어야 돼.
그거 빨래하면 끝장 나겠네.
끝장이라니?
줘봐봐. 뭐 양말 벗어 줘. 언니 뗄 수 있을 것 같아.
왜 마블링도 있는 것 같지?
나 말이야.
야, 여기 펄 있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.
나 민키가 너무 무서워. 야, 민키 저기 의자 밑에 좀 놔둬봐.
일단 밑이라니?
아니야.
민키, 민키.
숙여. 들어가. 그래.
먹을 것 같아, 뭐.
아, 정말? 여기 있어. 깜짝이야.
못 나오게 해.
여기 귀신 있는 줄 알았어, 여기. 여기 봐봐. 왠지 귀신 여기 있는 것 같아. 나만 그런가?
안 웃는데.
너무 너무.
아, 민키.
아!
안
아이, 깜짝이야. 소리 지르지 마. 소리 지르지 마.
민키 제발 놔줘. 민키.
내 민키 스트레스 받아서.
거기 앉아. 빨리 들어오면 안 물어.
민키가 너 때문에 무서워하는 것 같은데, 재밌나?
그리고 테리들 무서워하는 것 같은데.
아니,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놀고 싶어서 그래.
얘 겁먹었어. 같이 놀고 싶어.
근데 은유리랑 안 아니, 아니, 무섭다, 나도 갑자기.
왜?
태린이랑 놀고 싶대.
아, 테린이랑?
놀고 싶지.
어, 그럼 난 싫은 거지? 안녕.
아니, 모두 다 놀고 싶대. 그럼 난 애기 안 만질래.
넌 애기 만들고
안 만지겠어. 애기 좀 만져, 누가.
자자자자자자자.